2010년도에 어느 여름날인데 가슴에 이렇게 혹이 만져졌어요. 샤워 중에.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병원을 찾았었거든요.
갑작스레 유방암 2기 진단을 받고 방사선과 항암 치료를 견뎠지만 2년 후 암은 다른 쪽 가슴에도 나타났다.
이렇게 더운 날은 풀도
항암제 부작용으로 고통스럽던 서리 씨에게 맨발 걷기를 추천했던 남편.
해 떨어지면 일해야지. 그 맨발 치유가 땅의 기라든가 정전기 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면역력이 커진다는 얘기를 듣고서 뭐 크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또 저희들이 산을 좋아해요, 운동을.
그 후 부부는 맨발로 산행을 하는 것이 일상이 됐다.
자갈이 막 눌러주니까 안마하는 것처럼 좋지 않아?
좋죠.
남들은
3년 동안 맨발로 걸은 결과 서리 씨의 건강에 변화가 나타났다.
간질간질 따끔따끔.
그렇지. <laughs> 발을 땅에 노출했을 뿐인데 많이 아팠던 두통도 사라졌었고요. 그리고 밤이면은 아주 깊이 숙면을 취할 수 있었고.
늘 무거웠던 몸도 가벼워지고 잔기침과 가래까지 사라진 서리 씨. 맨발 걷기가 그녀의 암 치료에도 영향을 주었을까?
이 하얀 이런 건 이제
서리 씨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담당 의사를 찾았다.
정확한 이제 위치 표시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고, 이런 석회 같은 건 이제 정상적인 석회고 수술 때문에 생긴 거고 문제 없습니다. 그래서 전혀 이상 없는 상태고, 이제 왼쪽도 마찬가지로 그 수술을 할 때 어떤 클립들이 보이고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으면서 전혀 이상이 없고, 다른 유방의 다른 부위에도 아무 이상이 없는 그런 소견입니다.